이낙연은 1952년 전라남도 영광에서 태어났고 광주제일고등학교와 서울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했다. 사법고시 준비가 어려운 가정 형편 때문에 1978년 한국토지신탁에 입사한 후 이듬해 퇴사하고 1979년 동아일보에 취직해 기자로의 삶을 시작했다. 2000년 정치에 입문하기 전까지 21년간 기자로 활동했고 김대중 대통령의 권유로 정치계에 입문해 제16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새천년민주당 후보로 전라남도 함평 영광에서 당선됐다. 민주당에 머물며 제19대 국회까지 총사선 의원을 지냈고 2014년 제6회 전국동시지방선거에서 전라남도지사 후보로 출마해 당선됐다. 도지사 재임 중 문재인 정부의 첫 국무총리로 임명되어 최장기간 국무총리로 활약했다. 2022년 제20대 대통령 선거가 이재명의 패배로 끝난 후 미국으로 유학을 떠났다가 2023년 여름 귀국한 후 새로운 미래라는 신당을 창당해 육선에 도전했다. 총선 결과 당내에서 김종민 의원의 당선으로 지역구 1석을 얻으며 참패했다. 김종민 의원이 탈당해 원외 정당이 된 이후 당명을 바꿔 새미래민주당이 됐고 현재는 상임고문으로 활동하고 있다.